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 안타까운 사건을 맞이하게 된 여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를 정말 친딸로 생각하며 아껴주던 시어머니께서 안타까운 사건을 겪게 되셨는데요. 며느리에게 정말 한없이 잘해주셨던 시어머니셨는데 죽는 날까지도 편히 가시지 못하셨어요. 지금부터 저희 시어머니께서 어떤 일을 겪게 되셨는지 여러분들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아들만 셋 있는 아들 부자셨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막내 아들과 결혼한 막내 며느리였죠. 시어머니께서 살아생전 늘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 있으셨는데요. 죽기 전에 소원이 하나 있다고, 그건 바로 첫째 아주버님의 결혼이었어요. 둘째 아주버님과 저희 남편은 20대 중후반이라는 나이에 결혼을 했었어요. 심지어 애까지 낳아서 벌써 애가 초등학교 입학했거나 입학을 기다리고 있었죠. 반면 첫째 아주버님은 동생들 다 결혼하고 30대를 다 보내고 있을 때까지도 결혼을 못하고 계셨어요. 누구를 만나는 것 같지도 않고 회사 집만 반복하는데 저러다 노총각으로 죽는 게 아닌지 걱정하셨어요. 큰 아주버님은 결혼할 마음이 있는 건지 시어머니의 마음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주말에도 밖에 나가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도 시어머니께서 자식 농사를 잘 지으셔서 3명 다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큰 아주버님도 대기업에 다니고 못난 얼굴도 아닌데 왜 결혼을 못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몇 년 전에 만나는 여자 있는 것 같아 보였는데 잘 안 됐는지 아무런 소식이 없었어요. 시어머니께서 걱정을 너무 많이 하시길래 제 주변 사람들 중에서 괜찮은 사람 있으면 큰 아주버님께 소개를 해드려야 하나 싶을 정도였어요. 아무래도 30대가 끝나가는 나이이니 큰 아주버님도 포기하신 것 같았어요. 그러다 큰 아주버님이 30대의 마지막 해를 맞이했을 때 폭탄 선언을 하시더라고요. 그 전에 중반부터 결혼을 전제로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요. 같은 회사에 다니면서 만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는 너무 좋아하시고 저희는 놀랬어요. 저는 시어머니가 그렇게 밝게 웃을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조만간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와서 인사를 드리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큰 아주버님이 큰 형님 되실 분 데리고 올 때 시댁에 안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이 봐야 한다고 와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은 두고 저 혼자 시댁으로 가서 큰 형님 되실 분을 봤었어요.
큰형님 되실 분은 저희가 초면이라 어색할 법도 한데 어머님 하면서 애교도 부리고 싹싹 하시더라고요. 분위기 풀어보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시어머니 도와주려고 시어머니 뒷공무니를 졸졸 따라다니는 게 제가 보기엔 별다른 점은 찾지 못했고 단면만 봤을 땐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시어머니도 그런 큰형님의 모습에 이뻐하고 마음에 들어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도 나빠 보이진 않아서 결혼하셔도 잘 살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결혼했고 한동안은 잘 사는 듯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두 사람 사이만 좋았지 시댁과의 사이는 좋지 않았어요. 결혼 후 큰형님의 성격이 점점 변해가고 있다는 것이 느껴졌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결혼 전 인사드리러 왔을 때 싹싹했던 큰형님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죠. 큰형님은 저희 시어머니를 늘상 무시하고 면박을 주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어딜 가도 무시당할 분이 절대 아니시거든요. 젊었을 시절 교사가 직업이었을 만큼 공부도 잘하셨고 항상 며느리들을 친딸처럼 잘 챙겨주시거든요. 큰형님은 며느리 중에 자신만 대기업에 다닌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대기업 다니는 며느리한테 잘 하라는 듯 콧대를 세우고 있는 것 같았어요. 둘째 형님은 전업주부시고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었거든요. 큰형님은 시어머니가 무슨 말을 하든 틀렸다면서 자신이 가르치려고 들었어요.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틀렸다고 달려들기 바빴어요. 큰형님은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시댁 전체를 무시했어요. 가족 모임에서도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제일 늦게 와서 제일 일찍 나갑니다. 모든 준비는 저와 작은 형님이 했고 큰형님은 늦게 와서 준비도 안 하고 일찍 가서 설거지도 안 해요. 큰형님이 와서 하는 거라곤 남이 차려준 밥 먹기, 식구들 무시하기 뿐이었죠. 동서들, 음식 맛이 왜 이렇게 형편이 없어? 식구들 먹는 음식에 이렇게 장난을 쳐도 되는 거야? 아, 형님은 항상 바쁘다는 핑계로 늦게 와서 하신 것도 없으시면서 매번 이렇게 음식 핀잔이나 주고 계시네요. 그럴 거면 그냥 차라리 오지 마세요. 어머, 막내 동성 말하는 것 좀 봐. 어디서 막내가 싸가지 없이 큰형님 말하는데 토를 달아? 아, 못 배워서 그런가? 못 배운 티 좀 내지 마. 진짜 쪽팔려. 형님은 다른 교육은 많이 배우신 것 같은데 예절 교육은 안 배우셨나 봐요. 청학동 예절 교육 신청해드릴까요? 형님한테 꼭 필요하신 것 같은데.
순하디 순한 시댁 식구들 중에 큰형님께 유일하게 입 바른 소리 하는 건 저뿐이었어요. 괜히 큰형님한테 말 걸었다간 나이 더 많은 아주버님이나 작은 형님이 좋은 소리 못 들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일부러 말을 잘 걸지 않아요. 솔직히 어린 사람한테 훈계질 당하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하지만 저는 어차피 나이도 어리고 서열도 낮으니 막말해도 그러려니 하거든요. 오히려 제 입 바른 소리로 화가 나는 건 큰형님이시죠. 그래서 저는 큰형님이 시비 거시면 똑같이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았어요. 제가 큰형님 말에 맞받아치면 듣고 있던 시어머니와 둘째 아주버님 내외는 푹 하면서 웃어요. 보통 어린애한테 당하면 자존심 상해서 시비 안 걸 텐데 큰형님은 더 달려들더라고요. 또 제 성격이 누군가 저를 밟으면 밟은 대로 가만히 밟히고 있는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런 제 성격을 큰형님께서 제대로 건드는 사건이 있었어요. 어머님이 욕실 청소를 하시다가 미끄러지는 바람에 꼬리뼈를 살짝 다쳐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작은 아주버님은 중요한 미팅 때문에 늦게 오셨고 저희 남편은 지방 출장 가서 당일에 병원에 못 왔어요. 작은 형님은 주부라 소식 듣자마자 병원에 가 계셨고 저는 일 마치는 대로 바로 갔었어요. 큰형님과 큰아주버님은 뭐가 그리 바쁜지 병원비랍시고 꼴랑 20만 원 보내고 안 왔더라고요. 제가 또 한 소리 하려는데 시어머니께서는 괜찮다고 차라리 얼굴 안 보는 게 더 낫다고 말리시는 거예요. 다행히 그 다음 날이 주말이라서 저랑 작은 형님이 번갈아 가면서 시어머니 병간호를 했어요. 그런데 웬일로 일요일 저녁에 큰형님이 친히 병원까지 행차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더니 누워있는 시어머니께 대뜸 한다는 말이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어머님, 그렇게 굳이 뭐하러 화장실 청소하겠다고 설쳐요, 설치길. 나이를 그 정도로 드셨으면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에요, 어머님. 하나 때문에 가족들 다 하고 이게 뭐예요? 야, 말이면 단 줄 알아? 아픈 사람 앞에서 뭐? 설쳐? 얘 진짜 정신이 제대로 나갔네? 당장 어머님한테 사과 안 해? 너 평소에 무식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다니는데 진짜 무식한 건 너야. 너 방금 뭐라 그랬어? 야? 너? 정신은 네가 나간 거 아니니? 어디 하늘 같은 형님한테 고작 막내 나부랑이가 야, 너 거리고 있어. 형님? 형님 같아야 나도 형님 대접을 해주지. 그따위로 행동하면서 형님 대접은 받고 싶니? 넌 양심도 없어? 대접 받고 싶으면 대접 받을 만한 행동을 해. 하여튼 요즘 애들은 싸가지들이 없어. 시어머니는 본인 분수도 모르고 설치고 막내라는 애는 이렇게 대바라져서야 원.
저는 큰형님이라는 작자의 머리털을 다 뽑아주고 싶은 심정이었으나 작은 형님이 제 앞을 막아섰어요. 큰형님은 말리는 작은 형님과 발악하는 저를 팔짱 낀 자세로 쳐다보더니 그러고 있는 꼴이 한심하고 우스워 보인다며 비웃는 거예요. 그러더니 시어머니께 돈 보낸 거 확인했냐고 큰아주버님이 하도 보고 오라고 해서 억지로 온 거라면서 괜찮아 보이는 것 같으니 가보겠다면서 끝까지 염장을 지르더라고요. 불러 세워서 한 소리 더 하려다가 작은 형님이 제게 눈짓하고 고개를 좌우로 흔드시길래 참았어요. 큰형님이 가고 시어머니께서도 큰형님이 더 있어봤자 스트레스만 받고 도움 안 된다고 그냥 가서 이 자리에 없는 편이 마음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는 큰형님도 큰아주버님도 시어머니의 병실에 머리카락 하나를 보이지 않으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나이가 있으신지라 꼬리뼈 아무는 시간이 오래 걸려 꽤 긴 병실 생활을 한 후 퇴원하고 다시 예전처럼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저는 이대로 시어머니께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바람과 다르게 시어머니는 하루하루 빠르게 늙어가기 시작하셨고 없던 건망증도 생기더니 무언가를 잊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작은 형님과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단순 노화가 아니면 어쩌지 하는 생각에 병원에 안 가려는 시어머니를 억지로 모시고 검사를 받았어요. 제발 치매만 아니길 바라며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데 검사 결과는 암담하게도 치매였어요. 시어머니는 자신이 치매라는 소리를 듣고 충격을 받으셨는지 실어증까지 걸리신 거예요. 아무것도 말하고 싶지 않아 하셨고 급기야 밥도 드시지 않으려고 하셨어요. 아직 치매 증상이 심한 정도가 아니라서 괜히 시댁 식구들이 걱정할 것 같아 시어머니의 치매 소식을 알리지 않았어요. 작은 형님이 계속 시댁에 가서 시어머니를 살피셨고 저도 퇴근 후 작은 형님과 시어머니를 살폈어요. 그러다 시어머니의 증세가 점점 심해지고 더 이상 가족에게 숨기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이러다가 무슨 일이 생길 것만 같아서 요양원이라도 모시고 보살피는 게 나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작은 형님과 저는 가족들에게 시어머니의 치매 소식을 알리기로 했어요. 여보, 작은 아주버님, 놀라지 말고 들어주세요. 지금 어머님 상태가 좋지 않아요. 요즘 들어 깜빡하는 증세가 심해지는 것 같아서 검사를 받았더니 치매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치매라고? 우리 어머니가 치매에 걸렸다는 말이야? 그럼 우리 못 알아보는 거야? 상태가 얼마나 안 좋은 건데 우리한테 자세히 좀 말해봐봐. 아직은 우리를 알아보시긴 하시는데 저번에 물 올려놓고 깜빡하고 장 보러 가셔서 시댁 홀라당 태워 먹을 뻔했어. 게다가 어머님이 집 비밀번호 생각 안 나셔서 집 앞에서 울고 계셨고. 어머님 언제부터 그랬어? 당신 요즘 계속 어머니 집 가더니 그 이유 때문이었던 거야?
아, 그럼 꽤 오래됐단 말인데 왜 우리한테 말 안 했어? 우리한테 말했어야지. 그땐 작은 형님이랑 내가 보살피면 될 정도로 증상이 심하지 않았었고 괜히 당신이랑 작은 아주버님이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데 어머니까지 걱정하실까봐 그랬지. 남편은 시어머니께서 치매에 걸렸다는 제 말을 듣고 흥분을 해서 눈을 크게 뜨더니 왜 어머니 일을 자식인 본인에게 말하지 않았냐며 제게 마구 쏟아내기 시작하더라고요. 작은 아주버님은 남편 뒤에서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저와 남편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작은 아주버님께서도 아들이시니 남편처럼 저희가 말하지 않은 게 화나서 그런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계신 줄 알았어요. 남편의 말을 끝나자마자 작은 아주버님께서 입을 떼시는데 남편한테 의외의 말을 하시더라고요. 막내야, 그만해. 재수씨도 그동안 어머니 모신다고 얼마나 힘들었겠냐. 시어머니 모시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닌데 고생했다고 해도 모자랄 판에 화를 내서 되겠니? 여보, 미안해. 형 말처럼 그동안 우리 어머니 모신다고 힘들었을 텐데 어머니 아프시다고 하니까 나도 모르게 흥분해서. 형수님께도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막내나 저나 며느리로서 당연히 할 일 한 것뿐인데요. 그나저나 어머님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셔서 큰일이에요. 어떡하면 좋죠? 제가 재수씨 이야기할 때 잠시 생각을 해봤는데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재수씨도 일하고 저희 집사람은 주부긴 하지만 저희 아이들을 보살펴야 해서 하루 종일 어머니 댁에 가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 저희도 요양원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저희가 먼저 이야기를 꺼내는 건 친정엄마 아니라서 요양원에 모시려고 한다고 생각하실까봐 차마 얘기를 못 꺼냈어요. 아무래도 며느리가 먼저 이런 얘기 꺼내기엔 조심스럽긴 하죠. 그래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요즘 현대인들이 얼마나 바빠요. 일하랴 육아하랴 요양원도 잘 되어 있으니 괜찮을 겁니다. 그건 형 말이 맞아. 요즘 요양원 되게 잘 되어 있더라. 그래도 불안하다 싶으면 우리가 퇴근하고 어머니 찾아가서 조금이라도 말벗 되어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저는 작은 아주머님께서 먼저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자는 얘기를 하실지 몰랐어요. 아무래도 며느리가 먼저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는 게 어떻겠냐고 시댁 식구들에게 얘기를 하면 역시 친딸이 아니라서 시어머니 요양원에 보내려고 한다고 생각할 것 같아서 선뜻 말하지 못했거든요.
작은 아주버님은 저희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충분히 잘 아시고 그동안 저희에게 수고했다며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자고 하시더라고요. 작은 형님과 저는 시어머니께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요양원을 열심히 알아봤어요. 아무래도 친어머니 같은 분이시라 최대한 친절하신 분들이 계신 요양원에 모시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2주 정도 요양원을 알아본 후 저희가 심사숙고해 선택한 요양원에 시어머니를 모셨어요. 병실에 누워있는 시어머니를 보는데 작은 형님과 저는 괜히 죄송해서 눈물이 나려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죄송한 표정으로 서있자 시어머니는 남의 집 자식들인 며느리를 힘들게 할까봐 걱정이었는데 요양원에 와서 다행이라고 이제 편하게 지낼 수 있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자신은 진짜 마음 편하니까 미안해 하지 말라고 앞으로 안 올 거 아니지 않냐면서 웃는 모습이 보기 좋으니 웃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형님도 저도 시어머니께 자주 오겠다고 웃어 보였어요. 작은 형님네라 저희 부부는 이 소식을 큰형님네에 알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엄청 고민을 했어요. 어차피 알려도 시어머니 보러 오지 않을 것 같았고 보러 온다고 해도 사람 속만 뒤집어 놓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작은 아주머님께서 그래도 제일 맏인데 그러는 거 아니라면서 자신이 연락해놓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솔직히 큰형님네가 시어머니를 보러 올 거라는 기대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희 예상과 다르게 개과천선을 하신 건지 큰형님과 큰아주버님이 요양원으로 찾아온 거예요. 제가 퇴근하고 시어머니 병실에 도착한 지 5분 정도 지나고 큰형님네가 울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또 어떤 말로 사람 속을 뒤집으려고 왔나 싶어서 팔짱 끼고 그들을 쳐다봤는데 그들은 울듯 말듯한 표정으로 시어머니에게 다가가 시어머니의 두 손을 꼭 잡았어요. 갑작스러운 일에 시어머니께서는 놀란 눈으로 저와 작은 형님을 번갈아 쳐다보셨고 저와 작은 형님도 적잖이 놀라서 멍한 표정으로 서로를 쳐다봤어요. 큰형님은 시어머니의 두 손을 잡자마자 눈물을 터뜨리더라고요. 그동안 못되게 죄송했다고 다시는 안 그럴 테니 아프지 말라고 하시면서요. 큰아주버님도 그간 찾아오지도 않고 무심해서 죄송하다고 앞으로 자주 찾아뵙겠다고 못난 아들 용서하시라면서 큰형님 뒤에서 눈물을 훔치시더라고요. 뒤늦게 퇴근하고 온 남편과 작은 아주버님도 병실 문을 열자마자 자신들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말을 잇지 못하고 슬금슬금 저희 옆에 와서 무슨 일인지 사태 파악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머님, 앞으로 제가 자주 올게요. 매일매일 찾아올게요. 그동안 못되게 굴어서 정말 죄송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 테니까 아프지 마세요. 네?
엄마, 나도 미안했어. 그러니까 아프지 마. 나 엄마 없으면 못 살아. 그간 바쁘다는 핑계로 무심했던 거 정말 미안해. 앞으로 자주 올 테니까 못난 아들 용서해줘. 그래. 알겠어. 다 큰 애들이 왜 이렇게 울고 그래? 누가 볼까봐 겁난다. 알겠으니까 누가 보기 전에 빨리 눈물 닦아. 시어머니께서는 난처한 표정으로 큰형님과 큰아주버님을 달래기 바빴고 큰형님과 큰아주버님은 시어머니 곁에서 안 떠나려고 하셨어요. 그래도 큰형님네가 빈말을 한 건 아니었는지 둘째 형님께서 시어머니를 보살피는데 큰형님네가 제가 없을 때도 자주 찾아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제대로 마음을 고쳐먹기로 한 모양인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희 새형제 부부의 극진한 보살핌에도 불구하고 시어머니 상태는 점점 안 좋아지더라고요. 다른 건 다 깜빡하셔도 저희는 끝까지 잊지 않으셨던 분이 이제는 저희조차도 못 알아보실 만큼 상태가 좋지 못했어요. 천천히 상태가 안 좋아진 것도 아니고 갑자기 안 좋아지셔서 왜 그런 건지 영문을 모르겠더라고요. 의사 선생님 말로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 치매 진행 속도가 빨라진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요양원에 계시고 둘째 형님이 잘 보살피셔서 스트레스 받으실 일이 전혀 없으실 텐데 도대체 어디서 스트레스를 받으신 건지 도무지 모르겠더라고요. 저희는 스트레스가 원인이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혹시나 요양원 직원들이 시어머니께 스트레스 주시는 건가라는 생각을 아주 잠깐 했었지만 다들 착하신 분이고 늘 자신의 가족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 절대 그럴 일은 없었어요. 날이 갈수록 치매 증세는 심해지시고 스트레스의 원인은 알 수가 없으니 답답하더라고요. 스트레스 원인이라도 알면 그걸 해결하고 조금이나마 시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리고 싶은데 말이에요. 원인이 뭔지 모르니 일단 저희는 시어머니를 이전보다 더 극진히 보살피자는 생각을 했어요. 저희 새형제 부부는 극진히 시어머니를 모셨지만 시어머니는 저를 기다려주시지 않으셨고 뭐가 그리도 급하셨는지 요양원에 들어간 지 1년 만에 저희 곁을 떠나셨어요. 저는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는 게 한동안은 믿지 않았어요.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제일 슬퍼한 건 큰형님네였어요. 큰형님은 장례식장에서 시어머니의 영정사진을 보며 목 놓아 우시다 기절까지 하셨어요. 큰아주버님도 넋이 나간 사람처럼 시어머니의 영정사진만 뚫어져라 보셨죠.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진작에 더 잘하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었어요. 저희는 정신없는 장례식을 마친 후 부조금 계산하며 시어머니 유언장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유언장을 안 남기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저희끼리 고민하고 있는 와중에 큰형님은 주머니에서 봉투 한 장을 꺼내더니 저희에게 내미시더라고요.
작은 아주버님은 큰형님이 내민 봉투를 받아들어 봉투 안에 있는 종이를 꺼냈어요. 큰형님이 저희에게 내민 것은 다름 아닌 시어머니의 필체로 적힌 유언장이었어요. 유언장에는 큰형님네한테 모든 유산을 주겠다고 되어 있었고 시어머니의 손도장까지 찍혀 있었어요. 작은 아주버님은 아무 말도 못하고 종이를 떨어뜨리셨고 저와 둘째 형님이 그것을 주었어요. 작은 형님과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의 유언장을 보자마자 이건 잘못된 거라고 이의제기를 했죠. 아까까지만 해도 울고 불고 난리였던 큰형님네는 저희가 이의제기를 하자 표정이 싹 바뀌더니 어머니께서 그렇게 하기로 한 걸 왜 자신들에게 이의제기를 하냐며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재산을 전부 자신들 앞으로 남겨주기로 했으니 아량을 베풀어 부조금은 나눠 갖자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따졌지만 유언장에 적힌 필체가 시어머니의 필체가 맞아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 채 어머님의 유품을 정리하러 제일 먼저 요양원으로 향했어요. 요양원에 가면 여전히 웃는 얼굴로 저희를 반겨줄 것 같은데 이제 요양원에서 저희를 반기는 건 서랍에 들어있는 1년간의 시어머니의 흔적들이더라고요. 서랍에 있던 시어머니의 유품들을 박스에 하나씩 담는데 베개 밑에 녹음기 하나가 있더라고요. 왜 녹음기가 베개 밑에 들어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어머니께서 쓰시던 베개 밑에 나왔길래 시어머니의 다른 물품들과 함께 녹음기를 박스에 담았어요. 그리고 시댁에 가서 병원에서 들고 온 박스를 내려놓고 집안을 눈으로 한번 훑었어요. 시어머니께서 시집 오시고 추억이 많이 담긴 이 집에서 한 번도 이사를 가지 않았다고 하셨었는데 집안을 훑어보며 그 말이 생각나서 이 집이 꼭 시어머니 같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어요. 흐르는 눈물을 닦고 다시 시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곳곳에서 새형제가 어릴 때 쓰던 물건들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도 오랜만에 보는 카세트 테이프를 반가운 마음에 같이 있던 카세트 플레이어에 넣고 재생시켰어요. 세 형제의 옹알이부터 가족들 앞에서 노래자랑 한 것까지 추억들이 이 카세트에 다 들어있었어요. 한창 카세트를 틀다가 문득 병원에서 들고 온 녹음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저는 과거의 세 형제가 그 녹음기 안에 들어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재생시켰어요. 눈물을 흘리며 듣고 있었던 저는 녹화되어 있던 어떤 여자의 음성이 스피커로 흘러나오자 놀라서 소리를 지르며 녹음기를 던지다시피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녹음기에서 흘러나왔던 여자 목소리의 주인공은 큰형님이었어요. 저는 입을 틀어막고 녹음기에서 나오는 소리를 듣고 있었고 요양원 잔금 결제 후 뒤늦게 온 작은 형님이 입을 틀어막고 있는 저를 보고 왜 그러냐며 놀라다가 어디선가 들려오는 소리에 같이 입을 막았어요.
알고 보니 시어머니의 치매 진행 속도를 빠르게 만들었던 스트레스 원인이 큰형님이었어요. 녹음기에 들어있는 파일이 죄다 몇 시간씩 되는 걸 보아하니 시어머니께서 정신이 있을 때 켜서 정신이 없을 때의 상황을 녹음 후 다시 정신이 돌아오셨을 때 끄신 것 같았어요. 녹음기 속 큰형님은 작은 형님께 심부름을 시키더니 작은 형님이 병실을 나가자마자 본래 큰형님으로 돌변해서 시어머니께 악담을 쏟아붓더라고요. 정신이 온전치 못한 시어머니의 귀에 대고 당장 유언장을 작성하라고, 모든 재산을 첫째에게 넘겨주겠다고 하라고 매일같이 시어머니를 조여왔던 거예요. 언제 죽을지도 모르면서 왜 유언장을 아직 작성하지 않냐고, 얼른 유산 첫째한테 주겠다고 하라고 했죠. 시어머니는 정신없는 와중에도 쓰면 안 된다는 걸 인지하셨는지 계속 싫다고 왜 그러냐고 발버둥 치셨어요. 큰형님은 시어머니를 조여오다 작은 형님이 돌아오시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시어머니를 보살피는 척했어요. 매일같이 찾아와 시어머니께 유언장을 작성하라고 다른 아들들 잘못되어도 상관없냐며 재촉을 했고, 결국 시어머니는 두려운 마음에 큰형님이 말하는 대로 받아적고 손도장을 찍었던 거예요. 어쩐지 큰형님이 시어머니께 눈물을 흘리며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하고 병실에 계속 찾아오더라니 모든 것이 시어머니의 재산을 노리고 그런 것이었어요. 작은 형님은 모든 사실을 알고 자신의 탓이라며 자책을 했어요. 본인이 자리만 비우지 않았더라면 시어머니께서 그렇게 빨리 떠나지 않았을 거라고 주먹으로 자신의 가슴을 퍽퍽 치면서 울부짖었어요. 저는 작은 형님을 끌어안고 절대 작은 형님 탓 아니라며 그런 생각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도 이 녹음본으로 시어머니 재산을 지킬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이것마저 큰형님네로 넘어갔다면 그건 진짜 시어머니께 죄짓는 것이라고 했죠. 작은 형님은 제 말에 일단 시어머니 재산부터 다시 되찾자고, 그리고 자책을 하든 용서를 빌든 하자더라고요. 저희는 녹음본을 남편과 작은 아주버님께 들려줬어요. 남편과 작은 아주버님은 듣자마자 주먹으로 탁자를 내리치더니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 선임비가 얼마나 들든 상관없다고 최고의 변호사를 선임해 재판을 벌이자고 했어요. 그렇게 엘리트 변호사를 선임했고 저희는 큰형님네를 상대로 소송을 시작했어요. 다행히 저희의 증거자료와 시어머니의 유언장이 공증되어 있지 않다는 점, 그리고 정신이 온전치 못한 상황에서 쓰여졌다는 점까지 더해서 유언장이 유효하지 않다는 판정을 받게 되었어요. 저희는 재판에서 승소하고 시어머니의 재산을 지켰다는 생각에 환호를 내질렀어요. 큰형님네는 나라를 잃은 표정을 하더니 재판이 끝나고 저희에게 찾아와 자신의 죄를 반성한다고 제발 시어머니 재산 조금이라도 줄 수 없겠냐고 뻔뻔하게 부탁하더라고요.
저희는 심신미약자인 시어머니께 자식들 가지고 협박한 죄까지 고소할 수 있는 건데 참은 거라고 재산 조금 드릴 테니 교도소 가도 상관없냐고 하자 교도소라는 말에 뒷걸음질 치더라고요. 그런 큰형님네 모습을 보고 콧방귀를 껴주며 앞으로 볼일 없었으면 좋겠다고 한 번만 더 저희 앞에 나타나면 그땐 녹음기 들고 바로 고소 들어간다고 했어요. 큰형님네는 절대 나타나지 않겠다면서 불이 나게 도망갔죠. 그 뒤로도 큰형님네는 아직까지도 저희 앞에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작은 형님네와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가 살던 동네로 이사와 시어머니 바로 아파트에 살면서 잘 지내고 있죠. 아직 시댁을 팔지 않아서 작은 형님과 제가 매일같이 청소하면서 열심히 관리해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시어머니의 추억이 담긴 곳은 이곳뿐인지라 선뜻 정리해야겠다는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작은 아주머님과 남편도 처음엔 처분하려다가 막상 처분하려고 사람을 부르니 마음이 영 안 내키더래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처분하지도 않고 가끔 저희끼리 여기서 모여서 놀곤 해요. 그리고 저희 시어머니 재산은 작은 형님네가 70%, 저희 부부가 30% 가졌어요. 작은 형님이 저희 일 하는 동안 하루 종일 시어머니 옆에 붙어서 보살폈으니 그렇게 받아도 마땅했어요. 당연히 작은 형님 쪽에서는 반반 가지자고 반대했지만 저희 부부가 싫다고 완강하게 밀어붙였죠. 저희는 지금 누구보다 행복합니다. 아마 시어머니께서도 저희 모습 보고 안심하고 편히 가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시간이 지나서 다시 시어머니를 만날 그날까지 열심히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의 긴 사연을 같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